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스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가 더운지 모르겠습니다. 가을이 오다 말았어요. 더워 죽겠습니다. 제 벨트가 지금 <laughs> 저희 벨트가 지금 오토살롱이 이제 끝나고 동계 시즌에 들어가면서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이제 서킷 세팅으로 변경을 한 다음에 화끈하게 이제 좀 이제 어택을 빡 하고 싶은데, 그때를 대비해가지고 지금 뭐 타이어도 준비를 했고 휠도 준비를 하고 여러 가지 준비를 또 다시 하고 있습니다. <laughs> 계속 돈지랄라. 와이프가 지금 눈빛이 좀 살벌하네요. 이것저것 좀 준비를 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지금 이 착용하고 있는 제이에이 퍼포먼스 레이싱 휠 요거를 낀 지가 되게 오래됐는데, 이제 브레이크도 좀 바꾸고 어, 패드도 좀 빡센 걸로 바꾸고 하면서 분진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굉장히 많았어요. 굉장히 굉장히 많았어요. 막 휠 도색도 알아보고 휠 수전사도 알아보고 진짜 실제로 하려고 했어요. 근데 때마침 저 똑같은 디자인의 새로운 컬러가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거의 한 일 년 전, 아, 일 년까지는 안 되는데 저 흰색 휠을 이렇게 들고서는 와 했던 영상이 기억이 나네요. 네, 어쨌든 동일한 디자인의 동일한 옵셋의 컬러만 새롭게 바뀌어가지고 나왔어요. 원래 처음에 이제 저 휠을 만드실 때 gunmetal이랑 화이트 두 개를 애초에 그냥 계획을 잡고 계셨는데 이 컬러가 조금 늦게 나왔죠. 그래서 저는 이제 드디어 분진에서 해방이 될 수가 있게 되었어요. 장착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튜닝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아요. 형, 나 이번에 차 샀는데 튜닝하고 싶어. 근데 뭐부터 할까? 저는 무조건 이제 휠 타이어부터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 휠이 바뀜으로 인해서 인상이 변화되는 폭이 되게 크거든요. 휠을 하나만 정말 이쁜 걸로 바꿔도 그 차의 인상이 확 달라져요. 실제로 뭐 운동 성능에 있어서도 변화 폭이 좀 있고 하니까. 특히 이제 벨로스터n 같은 경우에는 순정 휠로 십구 인치가 달려서 나오는데 그게 조금 이제 overspec? 그래서 십팔 인치로 많이 인치 다운을 하시는데, 어쨌든 이 얘기를 왜 하느냐 하면은 어 무거워. 휠을 교체를 할 때 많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이 옵셋 부분이에요. 옵셋. 이 휠 같은 경우에는 십팔 인치에 팔 제이 사십오, 이 센터 홀은 이제 너트 구멍인데 오 홀, 피씨디는 일일사 점 삼. 보통 이제 뭐 팔 제이 사십오, 팔 점 오 제이 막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좀 간단 명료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제 십팔 인치, 십구 인치, 그거는 이제 휠의 직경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십팔 인치 휠이고, 그 다음에 붙는 이 팔 제이, 팔 점 오 제이, 십 제이, 십이 제이 막 이러면은 막 엄청 막 자부심 있어 하잖아요. 그게 요겁니다. 요거. 요 폭, 휠의 폭. 그래서 팔, 이건 지금 팔 인치짜리예요. 그래서 팔 점 오 인치, 구 인치, 십 인치, 십이 인치 뭐 이런 식으로 나뉩니다. J 앞에 있는 숫자 요거에 따라서 이제 쓸 수 있는 타이어의 단면 폭도 정해지게 되는 거고, 그 뒤에 붙는 J, 타이어를 끼울 수 있는 그 비드 프로파일이라고 요겁니다. 요거. 요, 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승용차용은 J라고 표현을 하고 제이제이 뭐 이런 건 이제 오프로드용, 그리고 뭐 A도 있고 B도 있고 D도 있고 종류는 되게 많아요. 일반적으로 승용차에 많이 쓰이는 게 J라서 대부분의 이제 휠 옵셋을 표기할 때는 J라고 많이들 쓰죠. H, 에이치 투 뭐 이런 거 규격이 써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hump라고 그러는데 약간 이렇게 좀 돌기처럼 튀어나와 있는 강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부분의 형상에 따라서 뭐 H다, 에이치 투다 뭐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뒤에 보면은 이게 써 있어요. 여기 십팔에 팔 제이 그리고 이티 사십오, 이티 사십오, 그러니까 팔 제이 사십오, 팔 제이 오십오 뭐 이렇게 하는 것 중에 요 팔 제이 뒤에 붙는 숫자 있잖아요. 그게 이제 offset이에요. 옵셋, 옵셋. 요 이티는 Einpresstiefe 라고 이게 독일 말이에요. 독일 표기법이라서 그걸 줄여서 이티라고 하고 동일해요.
아.
offset이에요. 옵셋. 음.
음.
이 뒤에 붙는 숫자 사십오, 오십오, 오십 이거는 이제 밀리미터 단위예요. 그러니까 이 offset을 표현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휠이 허브 베어링과 이제 연결이 돼가지고 휠이 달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 휠이 허브 베어링과 체결이 되는 요 부분이 이 중앙에서 이쪽에 있냐 이쪽에 있냐에 따라서 휠이 이렇게 장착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장착이 되기도 하는 거잖아요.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체결 부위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면 마이너스, 이쪽으로 나와 있으면 플러스예요. 기본적으로 그냥 플러스는 차체를 기준으로 안으로 들어가고 마이너스면 이제 이쪽으로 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대부분의 이제 순정 옵션으로 나오는 그 휠들은 휀다가 있으면 휀다보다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기본적으로 나와요. 왜냐하면 이제 간섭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러면은 차가 안 예쁘잖아. 그래서 휠을 바꿀 때 짜스하게 휀더랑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offset을 맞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offset을 맞춘다고 하는 게 바로 요겁니다.
아.
마이너스로 빼냐 플러스로 하느냐. 그래서 그 밀리미터의 간격을 맞춰가지고 휀더랑 딱 맞게 짜스하게. 베렌 같은 경우에는 순정이 팔 제이 오십오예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꼈던 그 코닉 프리폼 팔 점 오 제이 오십, 얘가 사십오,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offset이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오 밀리미터씩. 그래서 이 offset을 본다는 게 되게 좀 까다로운 일이기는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팔 제이 사십오의 휠을 껴놨는데 휀더랑 어느 정도의 밀리미터가 남는다 그러면 그 밀리미터 남는 거에 맞춰가지고 그 offset에 맞는 휠을 사서 끼면 이제 딱 짜슷하게 맞는다. 아니면 스페이서를 몇 밀리미터를 대야 된다. 요걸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얘는 지금 똑같은 휠이라 그랬죠. 팔 제이 사십오인데 보시면은 안쪽에 이제 스페이서를 대놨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휀더랑 짜슷하게 맞는 거예요. 이게 휀더가 이렇게 있고 휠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camber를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요거 들어간 요 빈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스페이스를 이렇게 댔다.
아.
그러면은 무조건 이제 마이너스로 빼가지고 휠이 이렇게 짜슷하게 튀어나오면 좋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이제 차의 윤거가 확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차의 거동 자체에 있어서도 불리한 면이 있을 수가 있고, 만약에 너무 안쪽으로 밀어넣으면 차체 서스펜션에 이제 간섭이 생긴다든가 타각을 줬을 때 휠 하우스에 걸린다든가 되게 계산해야 될 게 많아요. 그래서 멋을 위해서 짜세를 위해서 이렇게 짜슷하게 맞춘다, 이것도 뭐 좋은 것도 아니고 잘 계산을 해가지고 휠을 구매를 하는 게 좋다. 근데 대부분의 이제 국산 차들이나 이런 많이 타는 대중적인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민 offset이라고 이제 검색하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offset에 맞춰서 구매하면 아주 베스트겠죠.
어, 여러분들이 튜닝을 하실 때도 그냥 막무가내로 막 이 휠 너무 예뻐서 그냥 나 낄 거야 이게 아니라 조금 알아보고 내 차에 진짜 잘 맞는 옵셋이 뭔지도 좀 살펴보고 그거에 맞는 이쁜 휠 구해가지고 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디자인 형상도 그렇고 강성도 그렇고.
난 타이어 사이즈 보는 것도 알려주면.
아, 타이어 사이즈 알려드리겠습니다. 타이어는 쉬워요. 이삼오 사공일팔 써있잖아요. 이삼오 사공일팔. 십팔은 인치예요. 얘 휠이 십팔 인치 휠이니까 십팔 인치 타이어를 껴야겠죠?
음.
사십은 편평비예요. 요 넓이. 제가 얼마 전에 그 우파님과 씨엘에스 이십 인치 휠 끼면서 삼십이었거든요. 편평비가 삼십이면은 요만해요. 진짜 엄청 얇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뭐 짜세는 좀 나올 수는 있어도 돌 같은 거를 큰 거를 밟았다 그러면 뭐 타이어가 통 하고 펑처가 날 수도 있고 그런 이제 좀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삼오는 이 타이어의 폭이죠. 정해져 있어요. 팔 제이, 팔 점 오 제이, 구 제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타이어를 낄 수 있는 타이어 폭이 정해져 있어요. 팔 제이 같은 경우에는 이삼오 사이즈가 제일 잘 맞고 이사오까지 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의 타이어는 낄 수가 없다. 뭐 이런 튜닝에 대한 정보 같은 걸 제가 이제 앞으로도 자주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튜닝은 무조건 득만 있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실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 득실이 항상 공존을 하거든요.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좋기만 한 건 절대로 없어요. 내가 이걸 해가지고 진짜 좋기만 해 이런 거는 다 그냥 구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저도 시행착오 좀 많이 겪었고 돈도 돈대로 되게 많이 썼는데 이 휠을 기점으로 해서 많이 좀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지금 이제 <laughs> 빨리 장착을 하러 가야 돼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리고
I wish you fall out from the window, take a bad trip to the ground. Ooh. And be my pleasure, see pressure just before you break a bone.
잘 썼네요.
아, 알뜰하게 잘 썼네. 근데 캠버가 좀 덜 들어갔네.
놀면서. 그죠?
제 거 요만큼밖에 안 닳거든요.
지금 저 건메탈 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열리는 아자대 대천, 대천 에이엠씨 대천에서 열리는 아자대 그 페스티벌에서 처음으로 공개된다고 합니다. 공개된다고.
어, 네,
Too many noises, clash of choices, future came and left like ghosts. No more messing, no caressing, heavy panning on the walls. How I did it to myself. Craving out head, practice land, sleep, now my bed is cold and sad.
우와! <laughs> 오, 진짜 예쁜데?
You let it burn, spat on a fuse.
오! <laughs>
The screws were loose. I guess you
어, 진짜 예쁘다. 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 탁월한 선택이네요. Oh yeah. 오, 오, 너무 예쁘잖아.
대박이네.
역시 때르가즘.
어.
이야.
와이프 어때?
어, 너무 이쁜데?
눈을 떼지 못하는구만?
너무 이뻐, 너무 이뻐.
그래서 망고의 튜닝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망고 저 가능성 보셨습니까? <laughs>
망고 지금 차고 높다고 불만이 한가득이십니다 지금.
제가 묵혀놨던 아이템들 꺼내야죠. 포피랑 리어 확장이랑 휠이랑
아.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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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서스는 제가 조만간 중고 하나 보도록.
<laughs> 제 피멍, 피멍 들었다고요. 이렇게 탔어요, 제가.
그러니까 이게 버킷이 없으니까 무릎으로 계속 이렇게 이게 디디고 타니까 아픕니다.
음.
그래서 버킷을 해야 된다.
전신. 진심인 사람. 이렇게 참 진심이야. <laughs>
요게 스트리트, 이게 레이싱. 껴보죠 뭐.
네.
소프트한 거부터.
네. 자, 이게 뭐냐면은 엔진을 이제 지탱해주는 걸 이제 미미라 그러잖아요. 그 엔진 미미에 들어가는 그 부싱입니다. 제 벨트의 상태가 약간 울컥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저단에서 출발을 할 때라거나 뭔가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계속 납니다. 그거를 이제 조금 더 단단하게 강화를 시켜주는 부싱이거든요.
지금 요게 센터 미미에 들어갈 거고요. 센터 미미가 앞뒤로 있어요, 부싱이. 전륜 엔진은 우리가 악셀 밟거나 감속을 하면은 앞뒤로 움직여요. 이게 세다 보니까 고알피엠 쓸 때 쭉 밟고 있다가 악셀 딱 놓으면은 엔진이 순간적으로 울컥하면서 하중을 잡는 게 앞쪽으로 확 쏠린다던가 급가속을 하면 뒤로 확 가던가 이런 엔진 움직임에 따라서 무게중심이 확 움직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쓰면은 얘가 움직이는 게 뭐 오십, 오십 움직였던 게 삼십, 삼십, 뭐 십, 십 이렇게 움직이니까 반동에 대한 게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휠 말하면서 말했죠. 튜닝에는 무조건 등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얘기만 들으면 엄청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분명히 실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얘가 그만큼 엔진을 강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엔진 진동이 그대로 이제 올라오게 돼요. 그래서 뭐 정차 중에 버스 마냥 요거는 작업 난이도로 치면 얼마입니까?
다이어.
다이.
요즘 보니까 리프트 빌리는 데 많더라고요.
네.
자가 해봐도 괜찮은 정도의 난이도라.
음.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싱이 이제 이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거 얘만 바꿔주면 돼요. 그럼 끝이에요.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눌러보면은 얘는 손으로 이제 눌러지잖아요. 근데 저 보라색은 좀 더 단단하고 블랙은 아예 안 눌리는 수준입니다. 얘도 진짜 엄청 단단해요. 이것도 눌리지 않는 수준.
끝!
오. <laughs> 장난 아니네. 근데 이게 정차 중일 때만 그러지 운행을 하고 있으면은 네, 진동이 막 올라오고 느껴지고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여기서 막 저속으로 막 갈 때도 엄청 울컥거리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게 완전히 사라졌어요. 오, 어, 이거, 어, 도대체 저 새끼의 차를 왜 저렇게 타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뭔가 더 빠릿빠릿하고 response가 더 빨라져가지고 제가 밟으면 밟는 대로 엔진이 반응해주는 그런 느낌? 조금 이제 과장이 되긴 했는데 되게 간단한 작업이잖아요. 그걸로 이 정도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거? 오, 저는 되게 괜찮은데요? 어, 저는 되게 괜찮...
너도 약간 좀 이벤트 되게 별로였어. 네.
어, 그죠? 뭔가 훨씬 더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 게 조금 간결해졌어요.
이거 촬영 별로 안 될 것 같아. 너무 흔들려.
아, <laughs> 죄송합니다. 차가 좀 그지 같네요. <laughs> 어, 이제 됐어, 가자. 들어가자. 까만 거 껴야지. 빡센 걸로 한번 껴봐야지. 어. 네.
<laughs> 이거 물 봐.
아, 이거 진짜 웃긴다.
그지?
요 정도. 요 정도 어떠십니까? 요 정도. 약간 그 옛날 차들 에어컨 틀면은 부르르 떠는 거 있잖아요. 그 정도예요.
아, 근데 뭐 그렇게 심하진 않네.
그지? 봐봐요. 와이프도 별로 심하지 않다고 하니까 뭐 이 정도면은 오케이죠. 그냥 다닐 때는 전혀 몰라요. 전혀. 얼마나 깔끔하고 좋게요. 이거 봐요, 봐봐. 봤어요 방금? 욱, 욱 해야 되는 걸 얘가 탁탁 탁 바꿔줘 변속. 이 참 좋은데 표현할 방법이 없네. 원래도 이렇게 뭐 얌전하고 막 그런 차는 아니고 막 서 있을 때도 막 힘들어하고 그랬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까만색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강추합니다. 이거 작업 시간 소요 얼마 안 되고 가격 그렇게 비싸지 않고, 근데 느껴지고 체감되는 거는 제가 튜닝 많이 했지만 이거 정말 체감 많이 되거든요. 한번 네, 추천드립니다. 아, 항상 느껴지는 그 울컥거림이 사라졌어요.
<laughs>
얼마나 좋게요.
뭐야.
<laughs> 아, 오늘 휠도 너무 만족스럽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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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 부싱도 너무 만족스럽고, 아, 성공적인 튜닝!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용바!
용바!
빠라바빠빠 빠빠라바빠라바빠빠 빠빠라바빠라바빠빠 빠빠라바 예예예.
예, 예, 예.
저작권 때문에 쓰지 못하는 노래라 제가 직접 불렀습니다. 용바!
<laughs> 용바.